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사람을 세우시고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는 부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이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 예수님과 교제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출애굽기 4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뭘 줍니까? 사명을 줍니다. 자, 모세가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소명의식이 생긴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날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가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라. 그러니까 내게 나타나지 하셨다 하니까 아무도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데려갈 것이다 라고 했지만 믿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자신감이 없습니다. 자, 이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그러니까 지팡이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심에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자, 모세가 왜 피했겠습니까? 광야 생활하면서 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뭐가 될 수 있어요? 독사라는 겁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세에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라는 겁니다. 뱀은 꼬리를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머리를 잡아야 뱀을 견제할 수 있는데 꼬리를 잡으면 100% 물리고 독사에게 물리면 사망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꼬리를 잡으라고 합니다. 꼬리를. 근데 모세는 이 말에 순종했습니다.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순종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내가 뭡니까? 내가 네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다 라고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통해서 표적이나 이적을 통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예전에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 뭐 하십니까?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무슨 표적을 보여주십니까? 어린 중학교 학생에게 어떤 권사님이 와서 기도를 해주셨는데 막 그 기도원회처럼 막 때리고 그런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손에 11개의 사마귀가 있었습니다. 티논이라고도 부르고 사마귀 같은 게 있었는데 계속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권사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다가 굉장히 조용하게 기도를 하시다가 티논 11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 기도가 끝나는 순간 티논의 색깔이 완전히 보라색으로 다 변했습니다. 손을 꽉 잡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내일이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다음날 모두 다 사라졌습니다. 이걸 본 순간 뭘 느끼겠습니까? 뭐 이런 말을 하면 또 믿을 사람도 있고 안 믿을 사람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분명히 말하는 것은 있었던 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내게 뭘 주신 겁니까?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모세에게 지팡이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뱀으로 변하게 하고 다시 지팡이가 된 것은 하나님이 뭐 하고 있습니까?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대화하고 계신 겁니다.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살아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기도하고 뭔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표적이 일어났다면 그 표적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대화하고 계신 겁니다. 나는 살아있는 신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모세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지만 백성들을 이끌 자신이 없습니다. 나보다 더 나은 사람, 그리고 난 너무 늙었고, 그리고 너무 늙었고 광야에서 너무 오랫동안 양측이나 하고 있었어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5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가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하나님은 어떡합니까? 내가 나타난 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어라 하시매 그 손이 품에 넣었더니 내어보니 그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나병이 됐습니다. 근데 7절에 보니까 다시 손을 꺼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치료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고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해요. 소명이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하나님에게 뭐 하면 됩니까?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루스에서 야곱을 만났는데 루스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그 지명을 뭘로 바꿨습니까? 베델로 바꾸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집 바꾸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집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뭡니까? 하나님을 만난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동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누굴 만나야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야곱과 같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제가 이러한 재능이 있는데 저를 이렇게 써주십시오라고 쓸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무런 재능도 없고 아무런 능력이 없고 아무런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이 보이더라도 하나님을 그 사람 어떡합니까? 쓰실 수 있습니다. 왜? 일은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선택받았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그냥 선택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진행합니다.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어떡합니까? 진행하고 계십니다. 역사에도 놀라운 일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정말 적은 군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엄청난 대군을 무찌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나 많습니다. 머리와 전략을 써서 큰 대군을 무찌르는 경우. 자, 우리나라 전쟁에서도 너무 많습니다. 명량대첩 있지 않습니까? 12척의 배로 일본의 300척을 완전히 몰살시키는 대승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이게 이순신 장군의 전략이긴 하지만 그 놀라운입니다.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순신이 자, 일기에다 뭐라 썼습니까? 뭐라 썼냐면 신에게는 12척이나 있사오니. 굉장히 화가 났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수군과 배를 이끌고 거북선과 판옥선을 이끌고 원균이라는 사람이 이순신이 귀양 갔을 때 어떡합니까? 이끌고 가서 대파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거북선 다 날려버리고 판옥선도 12척밖에 안 나오는데 그 12척 가지고 거의 일본에 200척에서 300척을 박살내는 이 놀라운 기적들. 이 놀라운 기적이 어떡합니까? 하나님 안에서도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저는 12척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제게는 12척이 있사오니 이거라도 써 주십시오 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어떡합니까? 300척의 왜군을 뭐 할 수 있습니까? 섬멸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뭐 하고 있습니까? 일을 하십니다. 우리 300명의 기드온 용사가 어떡합니까? 엄청난 전쟁에서 승리한 것처럼. 왜? 사람이 많은 게 필요 없다라는 거. 군대가 많은 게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뭐가 필요하나? 일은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를 나타내기 위해서 최소한의 군대만 이끌고 가서 어떡합니까? 나와서 전쟁에 승리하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도 81세 하나님에게 소명을 받았어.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근데 100세가 돼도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100세가 넘으면 아기를 낳을 수 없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지금 출애굽기에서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늙고 아무런 쓸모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아무리 능력이 없고 쓸모없어 보이고 하나님의 계획은 굉장히 보잘것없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어떡합니까? 여러분을 높이 쓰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소명입니다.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어떡합니까? 계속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 장에 보면 이렇습니까? 우리가 빌립보서 3장 14절에 보면 표대를 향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달려가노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라는 그 소명을 가지고 달려가는 겁니다. 나는 안 될 것 같지만 대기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악한 인간들이 어떡합니까? 더 방해할 것입니다. 이 악한 인간을 통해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방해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또 나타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보십시오. 애굽의 이집트가 악하지 않았다면 모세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없었을 겁니다. 이집트의 왕이 그렇게 강팍해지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기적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악한 인간들을 통해서 어떡합니까? 아합왕이 없었다면, 이세벨이 없었다면 엘리야의 그 놀라운 능력은 우리는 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악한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나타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장에 보니까 이렇습니다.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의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떠나온 나일강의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나타내거라. 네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을 얘기하거라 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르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정말 부족합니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 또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여 혀가 둔한 자이니라. 근데 11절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이 되게 하였느냐? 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연의 만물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생과 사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자연의 원리의 복잡함은 우리는 감동할 정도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복잡하지? 사람보다 엄청 큰 동물도 있지만 사람보다 엄청 작은 곤충들도 모두 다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까지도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공기의 흐름에 따라서 날씨가 변하고 있습니다.
나무 중에서도 어떡합니까? 불을 이겨나갈 수 있는 나무도 있습니다. 물을 이겨나가는 나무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원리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복잡하고 난해합니다. 우린 이 모든 것을, 이 복잡한 것을 다시 만들려고 해도 인간은 만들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정말 복잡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고래들 중에서도 굉장히 똑똑한 고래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이 똑똑한 것 같지만 동물 중에서도 똑똑한 동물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놀라운 자연의 섭리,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 여호와는 모든 것을 만들어냈고 모두 다 질서 있게 움직이고, 그러니까 지구가 엄청 크다고 생각하는데 태양계를 보면 지구가 크지도 않고 또 은하계를 보면 태양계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이 놀라운 신비적, 그리고 모든 별들은 충돌하지 않고 질서 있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구가 아직까지 행성이나 이런 거에 충돌하지 않고 지금 계속 몇천 년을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뭐 과거에 충돌했다는 설이 있긴 하지만 하여튼간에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태양계가 모든 것을 막아주는 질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는 너무나 간단한 일입니다. 맹인도 만들 수 있고, 아니면 맹인을 눈뜨게 할 수도 있고, 죽은 자를 살릴 수도 있고, 하나님의 모든 원리가 이 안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일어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내가 가르칠 것이다. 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모세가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 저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어떻게 합니까? 또 한 사람의 헬퍼를 세워줍니다. 아론을 세워줍니다. 아론을 세워서, 아론은 말을 잘하기 때문에 모세의 형 아론을 세워줍니다. 아론하고 같이 가라. 그럼 네가 할 수 있을 것이다. 16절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하나님은 누굴 조정해서 변화시킵니까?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모든 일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사람들을 움직이십니다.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도와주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도와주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생각지도 않은 사람들 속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떡합니까?
교회를 세울 것입니다. 공동체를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가 나아갈 것입니다. 어울림 교회가 나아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건물 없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건물을 세우고 하려면 분명히 돈에 대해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하나님보다 돈에 집중하게 됩니다. 우리는 건물 없이 그냥 노트북 하나 가지고 카메라도 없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속에서도 역사하지 않습니까? 이 부족한 시스템 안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카메라가 있습니까? 아니면 인테리어가 잘 된 방송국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찬양단이 있습니까? 찬양팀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제가 매주 한 번씩 말씀을 올리고 깨닫는 게 있으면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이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속에서도 역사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제가 필요하다면, 하나님이 저를 쓰신다면 사람들을 모이게 할 것이고, 모이는 사람들이 공동체가 될 것이고, 그 모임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 줄 것이고, 하나님이 그 속에서 예배를 받으실 것이고, 그 속에서 뭐 할 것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선교하고 나아갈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는 겁니다. 교회는 목사님이 세우는 게 아닙니다. 공동체가 세우는 게 아닙니다. 무슨 멋진 쇼를 통해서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집니까? 성령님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성령의 역사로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뭐가 됩니까? 교회가 됩니다. 성도 간의 교제가 있을 것이고, 그 속에서 기적이 있을 것이고, 변화가 있을 것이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합시다. 이제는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일은 누가 합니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동행을 통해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부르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께 부르심 받는 주의 성도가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부르심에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나타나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중에 정신적으로 피폐한 사람이 있습니까? 어둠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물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그 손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세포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식탁 위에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탐욕과 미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악한 길에 가지 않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말씀 창고였습니다.